안녕하세요. 북광주동아간호학원의 원장 이현경입니다. 오늘은 기본간호 투약돕기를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강의 내용에 집중하시고요. 중간중간 드리는 꿀팁은 꼭 기억하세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투약 원칙과 투약 약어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요. 먼저 투약 원칙을 함께 봐볼게요. 자, 꼭 알아둬야 될 네 가지를 지금 이렇게 챕터별로 표현해 놨는데, 하나는 투약의 5원칙, 그리고 약물 확인 방법, 그리고 환자 확인 방법, 그리고 약을 어떻게 보관할 건가, 이렇게 공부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5원칙부터 접근해 볼까요? 자, 투약을 할 때는 정확한 시간에, 정확한 대상자에게, 정확한 약물을, 정확한 용량, 그리고 정확한 경로로 줘야 한다. 이걸 정확히 알아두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시간, 언제 그 약을 줄 건가 그거죠. 그 다음에 대상자, 누구에게 줄 건가. 그 다음에 약물, 무엇을 줄 것인가. 이런 것들을 정확히 확인하라는 이야기죠. 용량, 얼마만큼을 줄 건가. 그 양의 용량을 정확히 알아야 되겠다. 그리고 경로, 예를 들어 정맥주사로 줄 건지 근육주사로 줄 건지 경구투약할 건지, 즉 그 방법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언제, 누구에게, 무엇을 얼마만큼 어떤 방법으로 줄 건가, 이게 투약의 5원칙입니다. 억지로 외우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서술형으로 생각해 보시면 정확히 파악하는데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 약을 확인하는데요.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투약은 실수하면 생명과 직결되잖아요. 그래서 세 번을 확인해야 됩니다. 이 세 번의 확인 시점들을 문제로 제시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같이 봐볼게요. 자, 먼저 이 약장이 있습니다. 이 약장에서 약을 꺼내겠죠? 그럴 때 첫 번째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약물을 약장에서 꺼내기 전에 이 약이 정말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확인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확인은 뭐냐면 그 약물을 꺼냈다면 용기에 준비하겠죠. 그래서 용기에 준비할 때, 만약에 이게 주사다 그러면 주사기에 준비할 때, 주사기에 약을 재울 때, 이때 확인을 한 번 더 해라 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확인은요. 이제 다 준비를 했으면 다시 약장에다 넣겠죠. 그래서 다시 약장에 넣을 때, 다시 약장에 넣을 때. 간단해 보이지만 이게 두 번째 확인은 언제 하는 거죠? 세 번째 확인은 뭐예요? 이런 식으로 문제가 거론되고 있기 때문에 간단히나마 알아두세요. 자, 꺼내기 전, 그 다음에 준비할 때, 다시 넣을 때 아시겠죠? 예, 간단합니다. 그 다음에 환자 확인 방법이 최근에 문제로 가장 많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지금 내용 중에 가장 많이 문제로 제시되고 있는 건데요. 의식이 없는 환자는 그 환자를 어떻게 정확히 확인할 건가? 그리고 의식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확인할 건가? 이렇게 대별해서 문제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의식이 있다고 돼 있는지 없다고 돼 있는지도 잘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의식이 있을 때부터 한번 접근해 볼게요. 의식이 있다. 그러면 누구누구님 맞나요? 이렇게 물으면 안 되죠. 그래서 환자에게, 즉 대상자가 스스로, 이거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스스로 자신의 이름을 말하도록 해야 돼요. 말하도록. 즉 말하자면 불러서 확인한다, 호명한다 이런 거 아닙니다. 누구누구님이라고 호명한다든가 불러서 확인한다 아니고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환자 스스로 자신의 이름을 말하도록 해야 돼요. 뭐가 있다면요? 의식이 있다면. 그런데 의식이 없습니다. 그러면 말을 할 수 없잖아요. 그럼 환자는 ID band, 즉 팔찌를 착용하고 있을 겁니다. 이걸 확인하고요. 그것과 더불어서 차트의 번호와 대조를 잘 해주신다면 의식이 없다 하더라도 환자 확인이 가능하겠죠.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의식이 있다면 스스로 이름을 말하는 것만 한다? 아니요. 거기에다가 ID band, 즉 팔찌도 확인하고 차트 번호도 대조하고 그럼 더 좋겠죠. 그래서 의식이 있을 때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만은 이런 것들도 같이 하는 거 좋겠다. 그러나 의식이 없으면 팔찌로 확인하고 차트 번호와 대조하는 정도로 확인이 가능해질 거다. 별로 어렵지 않게 아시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약물을 보관하는데 이 보관하는 방법이 이중 잠금 보관해야 되는지 아니면 냉장 보관할 건지 일반 보관할 건지 이런 것들을 좀 알아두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여기서 이중 잠금 장치를 한다. 원래 약은 항상 잠그는 게 원칙이에요. 그런데 보통 한 번만 잠그면 되는데 두 번 잠궈라 또는 다른 개념으로 볼 때는 다른 거는 꼭 잠그지 않아도 크게 무리가 생기지 않는 반면에 이것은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꼭 잠궈라 이렇게 표현하는 게 이중잠금이거든요. 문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아주 많이 나와요. 자, 이중잠금 이거는 아편제제예요. 아편제제. 즉 말하자면 뭐 대마라든가 또는 <clears throat> 향정신성 의약품, 뭐 마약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은 내 의지와 무관하게 즉 중독돼서 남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이중잠금장치 해야 합니다. 그런가 하면 극약이라든가 또는 독약일 경우에도 이중잠금장치 항목에 들어갑니다. 자, 기억하시게요. 아주 중요합니다. 아편, 대마, 향정신성 약품, 마약. 그런가 하면 극약이나 독약도 이중잠금장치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문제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에 냉장 보관해야 되는 건 무엇인가? 냉장 보관할 약들은 뭐냐면 생체에서 추출해서 그대로 사용하거나 이것을 재료로 만든 약들은 냉장 보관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변질되기 때문이죠. 자, 그것은 뭐냐 그러면은 생체에서 추출한 혈액이나 또는 혈청, 이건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돼요. 그런가 하면 예방주사약, 백신이죠. 예방주사약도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됩니다. 생균, 사균 뭐 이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실온에다 보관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런가 하면 헤파린, 항혈액 응고제로 사용하는 헤파린 같은 것은 간에서 추출하거든요. 그러니까 생체에서 추출한 거죠. 그래서 헤파린, 자, 잘 안 보여서요. 지우고 여기요. 헤파린입니다. 헤파린. 그리고요, 인슐린. 인슐린은 췌장에서 생산되죠. 췌장에서 분비되죠. 이걸 재료로 해서 만들었다. 즉 말하자면 인슐린은 뭐죠? 혈당을 낮추는 당뇨병 치료제로 쓰고 있잖아요. 자, 이런 것들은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된다. 기억하세요. 혈액혈청, 예방주사약, 간에서 추출한 헤파린, 그리고 췌장에서 추출한 인슐린, 이거는 냉장 보관이다. 이것도요, 문제에서 굉장히 자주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관 이 두 가지는 꼭 기억하라는 말씀. 자, 그 다음에 그냥 일반적인 보편적인 약이다. 이건 어떻게 보관할 건가? 이거는 냉암소 보관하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냉암소 보관한다라는 이야기는 좀 어둡고 햇빛이 직접 비추지 않는 곳, 그리고 통풍이 잘 되면 좋겠죠. 그리고요, 이건 냉장 보관이 아니기 때문에 보편적인 실온 보관, 같은 말로 상온 보관이라고 하는데, 실온, 상온, 이건 뭐냐면 30도 이하의 온도라면 실온 또는 상온이라고 표현이 되어집니다. 일반 약은 그러합니다. 예를 들어 생리식염수라든가 알코올이라든가 일반 약들은 다 이렇게 일반 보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관련된 단답형 문제를 우리 한번 같이 풀어볼까요? 예, 투약 원칙에 대한 단답형 문제 봐볼게요. 자, 약물 확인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각각 언제 확인할 건가 이거였죠. 자, 첫 번째 확인은 언제 한다고요? 약장에서 꺼낼 때. 두 번째 확인은 언제 하죠? 예, 약물을 용기에 준비할 때.
그 다음에 세 번째 확인은 언제 하는가? 다시 약장에 넣을 때, 다시 넣을 때. 그러니까 꺼낼 때 첫 번째로 확인을 했었고요. 다시 넣을 때 또 확인합니다. 준비할 때 두 번째 확인해야 되고요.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각각 언제 확인할 건가, 이게 문제로 거론되기도 합니다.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요. 자, 약물 준비와 투약과 기록은 누가 할 것인가 라는 거예요. 자, 준비하는 사람 따로 있고 투약하는 사람 따로 있고 기록하는 사람 따로 있다? 그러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것은 투약의 실수의 원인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같은 사람이 해야 한다. 같은 사람이 준비하고 준비한 사람이 투약도 하고 기록까지 다 완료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세 번째 문제는요. 투약 전에 약물 처방이, 아니, 수술 전에 약물 처방이 있습니다. 그것과 수술 후 약물 처방에 대해서 알고 있는가라는 문제죠. 자, 수술 전에 약물 처방을 했다면 수술 후에도 그 약물 처방이 그대로 허용이 되나요? 유효한가요? 아니에요. 그래서 수술 전 약물 처방은 언제까지만 효력이 있냐면 수술할 때까지만, 수술할 때까지만, 그때까지만 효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술이 끝나고 나면 전혀 효력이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 수술 후 약물 처방은요, 새롭게 다시 처방을 받아야 됩니다. 수술 후에 새롭게 처방을 받아라. 보통 우리는 약물 처방은 이른 아침에 하거든요. 오전 일찍 처방을 했어요. 이걸 처방해서 하루 종일 그대로 효력이 발생되지만, 그러나 수술일 경우에는 수술 전 처방과 수술 후 처방을 별개로 다시 받는다는 거 알아둘 필요가 있을 겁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4번. 환자가 투약을 거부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말이죠. 거부한다면 거부할 만한 사유가 있겠죠. 그래서 거부 사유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거부한다면 억지로 투약할 수가 없죠. 그래서 투약을 보류해야 돼요. 그러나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반드시 기록도 하고요. 기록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거부했다면 그 대체약을 써야 되고 그 이유를 알고 다시 처방이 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고도 해야 합니다. 예, 그래서 거부 사유를 확인한다. 이것도 문제로 최근에 나왔던 겁니다. 그런가 하면 보류하고 기록하고 보고까지 해야 된다. 아시겠죠? 다음 문제는요. 5번 약물을 따르려고 하는데 라벨의 방향이 어떻게 돼야 되는가? 자, 여기 라벨, 즉 약 표시지가 붙어 있거든요. 그 라벨의 방향을 묻습니다. 자, 지금 여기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는데 이것이 라벨입니다. 약 표시지죠. 그러면 이거 보니까 아모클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모클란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 약의 표시지가 붙어 있잖아요. 이것을 라벨이라고 합니다. 이 방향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거죠. 그래서 답은 라벨이 위로 오도록 한다. 라벨이 아래로 가면 안 됩니다. 위로 가야 한다. 물론 이유는 있을 겁니다. 이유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약을 이렇게 따르면서 약을 따를 때 이 약이 무엇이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죠. 아모클란이란 약은 폐렴이나 기관지염이나 이럴 때 사용하는 항생제로 쓰여지는데 내가 아모클란을 꺼내서 제대로 사용하고 있는가, 제대로 준비하는가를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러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약병에 시럽 같은 걸 이렇게 따랐어요. 근데 만약에 라벨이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었다면 따랐다가 다시 이렇게 들어 올릴 때 쭉 흘러서 라벨이 손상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라벨은 위로 가야 한다. 예, 단순하지만 알아두셔야 합니다. 다음에 6번, 약물을 너무 많이 따랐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 너무 많이 따랐으면 그대로 쓸까요? 아니죠. 약병에 다시 넣을까요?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니? 너무 많이 따른 양은 버려야죠. 초과되는 양만큼은 버리고 처방된 양만큼만 투약하죠. 처방된 양만 투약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버려라. 너무 과한 것은 다시 약병에 넣지 않는다. 그냥 따랐으니까 다 투약한다. 아니고요. 둘 다 아닙니다. 버리고 처방된 양만큼만 투약한다. 이렇게요. 아시겠죠? 다음에 의식 없는 환자의 확인하는 방법과 의식 있는 환자의 확인 방법 말씀드렸었죠? 의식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ID band, 즉 팔찌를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차트 번호와 대조한다고요. 차트 번호와 대조한다. 그러면 의식이 없는 환자였는데 이번에는 의식이 있는 환자예요. 이 경우에도 ID band 확인하고 차트 번호 대조하는 것도 물론 해야 되겠죠. 그러나 가장 좋은 방법 중에 또 하나는 대상자가 스스로 자신의 이름을 말하도록 한다. 스스로 말하게 한다. 이게 가장 꼭 반드시 필요한 내용입니다. 아시겠죠? 예, 의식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환자 확인법이 좀 다르다는 거 비교해 두시라고 했습니다. 다음에 이중 잠금장치에 보관해야 될 약이 있고요. 10번처럼 냉장 보관해야 될 약이 있습니다. 비교하셔야 되고 둘 다 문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중 잠금장치 그러면은요, 아편제제라든가 마약, 대마 이런 것들을 우리는 향정신성 의약품이라고 하죠. 향정신성 의약품 이런 것들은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된다. 그러나 약효력이 너무 강한 극약이라든가 죽음을 목적으로 사용하는 독약이라든가 이런 것도 냉장 보관해야 되는, 아니요, 이중잠금장치 <laughs> 이중잠금장치 해야 되는 약에 해당한다. 기억하세요. 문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번에는 냉장 보관해야 되는 약은 생체에서 추출한 성분이라 그랬죠? 그래서 뭐죠? 혈액, 그리고 혈청, 그리고 인슐린, 그리고 뭐가 있었죠? 항혈액 응고제인 헤파린, 또 있죠. 뭐죠? 예방주사약, 즉 백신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런 것들은 냉장 보관해야 한다. 바로 전장에서 다 설명드렸지만 어떤 문제가 나왔을 때 바로바로 쭉쭉 답이 나왔을 때 이런 주관식 문제를 단답형으로 답할 수 있을 때 객관식 문제를 정확히 풀 수 있어요. 하나를 알아도 정확히 알자. 이게 공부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예, 다음 투약 약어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볼게요. 자, 투약 약어는요. 투약 시기와 관련된 약어와 투약 경로에 대한 약어, 그리고 눈과 관련된 약어도 꽤 문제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투약 시기에 관련된 내용 중에 AC, PC, HS 이 세 가지를 비교해서 알아두는 게 먼저 공부하는 거 내용입니다. 자, AC, PC, HS, HS는 써져 있나요? 취침 시, 그러니까 잠자기 전에 취침 시, 이게 HS입니다. 문제 잘 나오죠. 그런데 AC가 있고 PC가 있습니다. AC는 식전, 식전 투약하라 할 때는 약어가 AC고요. PC는 식후입니다. AC, PC 기억하고요. HS까지 세 가지 꼭 비교해 두세요. 자, 그런가 하면 BID, TID, QID 문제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BID는 1일 2회. 그러니까 보통 BID 처방이 났을 때는 아침과 저녁, 점심약은 없고 이럴 때 쓰는 거죠. TID는 1일 3회. 아침, 점심, 저녁 다 투약할 때 보통 TID로 처방이 나고요. 그 다음에 QID 이거는 1일 4회. 그러니까 이런 처방이 났을 때는 대부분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취침 전에 또 한 번 투약 이럴 때 QID 처방이 나오게 됩니다. 알겠죠? 이 세 가지 비교하시고요. 또 뭐 비교하시냐면 PRN 그리고 stat 비교해 볼게요. PRN 이거는 필요시마다, 필요시마다 몇 번이라도 좋으니까 사용하세요. 예를 들어 수술 후에 몰핀이나 데메롤 같은 마약성 진통제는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몇 번이라도 투약하세요. 이런 처방을 내게 되는데 이게 PRN입니다. 그 다음에 stat 이거는 지금 즉시, at once 지금 즉시. 그런데 이것은 여러 번 그때마다가 아니라 한 번만 이라는 단서가 있습니다. 지금 즉시 쓰되 이건 한 번만 쓰세요. 그럴 때는 stat라는 처방을 내게 돼 있습니다. 또 비교해 볼게요. 뭘 볼까요? 자, QH, Q6H, Q8H 그런가 하면 QD 그리고 QOD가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Q 이거는 every라는 뜻이에요. Every H hour, every hour 그러니까 매 시간 이런 뜻이에요. 매 시간, 한 시간에 한 번 이런 뜻입니다. 그에 비해서 Q6H 그랬죠? 그럼 뭘까요? 6시간.
6시간마다 every 6H 그러니까 6시간마다. 그 다음에 Q8H 그랬어요. 써져 있네요. 8시간마다. 뭔지 아시겠죠? 예, 그런가 하면 QD 그랬어요. Q every day. Every day 그러니까 매일이라는 뜻이겠죠. 매일 하세요. 매일 체중을 측정하세요. 매일 섭취량과 배설량을 측정하세요. 이렇게 QD. 그 다음에 QOD가 있습니다. Every other day예요. Every other day. 그러니까 뭐예요? 다른 하나 날짜를 건너가서 every other day. 그러니까 격일로예요. 이틀에 한 번 이런 거죠. 자, 그래서 QOD는 격일로, QD는 매일. 이렇게 해서 QQQ 들어가는 것들은 모두 다 각각이라는 뜻이고 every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어집니다. 아시겠죠? 요 비슷비슷한 거 정확히 알아두실 필요가 있을 겁니다. 다음에 이번에는 투약 경로와 관련된 것을 한번 봐볼까요? PO가 있어요. 또 IV, IM, SC, ID 이런 것들 알아둬야 돼요. 경로가 어디를 통해서 들어가는가 할 때요. 자, PO는 per os 또는 per oral, 입을 통해서, 그러니까 경구투약일 때 우리는 PO라는 약어를 쓰게 됩니다. 예, 그런가 하면 IV, intravenous 정맥주사, IM, intramuscular, 그러니까 muscle, 근육에 따는 거죠. 근육주사. 그 다음에 subcutaneous, 피내주사. 그 다음에 intradermal, derm 그러면 피부인데요. 그래서 피내주사. 그런데 투약 경로하고 관련이 없지만 좀 비교해 두고 싶어서요. PO와 비교하는 게 NPO인데요. PO는 per os, 그러니까 입을 경로로. 근데 nothing per os, 입을 통해서는 아무것도 안 돼요. 즉 또는 nothing per oral이라고도 하는데 입을 경로로는 아무것도 안 돼요 할 때 NPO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금식입니다. 이거는 투약 경로하고는 관련이 없지만 PO와 NPO를 비교해 두라는 의미로 같이 써놨습니다. 다음에 눈과 관련된 거를 한번 봐볼까요? 눈과 관련된 것을 보면 OD, OS, OU가 있어요. 그러면 O, 이거는 oculus, 눈을 의미합니다. 눈, oculus. 근데 D, 그러면은 dexter, 그러니까 오른쪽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른쪽 눈. 예를 들어 백내장이 왔는데 오른쪽 눈에 백내장이 왔다. 그러면 OD 써져 있고 cataract, 백내장이 왔다. 이렇게 OD. 그 다음에 OS, S는 sinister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건데 사악한, 해로운, 왼쪽이 그렇다고 흔히 표현을 한답니다. 그래서 이것은 oculus sinister, 즉 왼쪽 눈입니다. 왼쪽 눈이고요. 그 다음에 OU 그랬어요. OU, U는요, uterque, 별로 안 쓰는 말인데요. uterque라는 뜻이고, 이건 둘 다 양쪽 이런 뜻이랍니다. 그래서 뭐냐면 양쪽 눈.
그러니까 oculus라는 말을 쓰고요. Oculus라는 말을 쓰고요. 그래서 눈이라는 뜻인데 OD냐 OS냐 OU냐에 따라서 눈은 눈인데 어느 쪽 눈이냐 이렇게 해서 비교해야 되고, 그런데 문제가 꽤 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투약의 약어가 엄청 많겠죠. 그러나 꼭 필요한 투약의 약어들만 제시해 드린 거니까 수차례 반복해서 요 정도는 꼭 알아두시면 글쎄요, 지금까지 나온 문제에서 풀 수 없는 건 없었습니다. 자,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예, 다음 그러면 단답형 풀이 한번 해볼까요? 투약 약어들을 보려는데요. 자, 1번 식전, 식후, 취침 시는 각각 무엇일까요? 식전 그럼 뭐라고요? AC. 식후 그러면은 PC. 연습을 자주 하세요. 취침 시 그러면은 HS라는 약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투약 약어에 1일 2회, 1일 3회, 1일 4회를 물었습니다. 그러면 1일 2회는 뭔가요? BID. 그 다음에 1일 3회는 TID. 그 다음에 1일 4회는 QID. 그렇습니다. BID, TID, QID 기억하세요. 1일 2회, 1일 3회, 1일 4회. 알겠죠? 그 다음 계속해서 갈게요. 4시간 간격, 6시간 간격, 8시간 간격 그랬어요. 그러면 자, 4시간 간격, 자, 각각 every 그러면은 Q라는 말을 쓴다 그랬죠? 네, 4시간 그랬으니까 4H 그럽니다. Q4H 그러면은 4시간 간격이고요. 6시간 간격 그랬어요. 그럼 뭐라고 할까요? Q6H. 8시간 간격 그러면은요, Q8H. 물론 이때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Q에다가 이렇게 모자 씌운 것처럼 이렇게 보통 쓰고 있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그냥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몇 시간 간격으로 할 거니 이렇게 할 때는 Q라는 말이 들어가고 시간 H hour가 들어갑니다. Q hour. 그리고 몇 시간이냐 가운데 4인지 6인지 8인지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요, 항생제나 항암제는요, 정시간격 투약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반드시 정시간격 투약해야 되는 대표적인 약물인데 그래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게 문제로 가끔 거론이 됩니다. 왜 이 문제를 제시했냐면 항생제나 항암제는 BID, TID, QID 이렇게 1일 2회, 1일 3회, 2일 4회 이렇게 처방하지 않습니다. Q6H, Q8H 이렇게 매 시간을 정확히 정해서 정시간격 투약을 해야만 하는 겁니다. 항생제나 항암제는요. 왜 그래야 되냐면 유효, 혈중 농도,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일정하게 유지해야 암세포를 깨부시고요. 그 다음에 균을 죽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효혈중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야 된다면 반드시 정시간격 투약해야 된다. 이거 알아두세요. 문제로 꽤 여러 번 출제가 되어졌었습니다. 자, 알아두시기 부탁드리고요. 다음 문제 계속 갈게요. 수술 환자 통증 완화를 위해서 모르핀을 PRN 처방했습니다. 그러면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그 말이에요. 자, 모르핀은 뭐죠? 마약성 진통제입니다. 그래서 마약성 진통제를 통증 완화하기 위해서 수술 환자에게, 자, 여기서 포인트 PRN 처방을 했다 그랬죠? 그럼 뭘까요? 자, 모르핀을 어떻게 하라는 거죠? 필요시마다 투약하라는 겁니다. 필요시마다 환자가 통증을 호소해서 투약을 원하면 필요시마다 투약하세요 라는 의미입니다. 아시겠죠? 예, 그 다음 지금 즉시를 투약 약어로 표현한다면 이거는 PRN과 비교되는 거잖아요. 지금 즉시는 뭐라고요? Stat. 예, 기억해 놓으세요. 이것도 문제로 거론됐었습니다. 그 다음에 투약 약어에 경구투약, 근육, 정맥, 피하, 피내주사 이거에 대한 각각의 약어를 봐보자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경구투약은 뭘까요? Per oral, per os, 그래서 PO입니다. 그 다음에 근육주사, intramuscular IM입니다. 정맥주사, intravenous, 그래서 IV입니다. 그 다음에 피하주사, subcutaneous, 그래서 피부 밑 조직에 딴다. 피내, 그러면은 intradermal, 그래서 ID입니다. 이렇게 각각의 약어 정도는 좀 알아두는 거 필요하고요. 병원에 가면 이런 거는 우리말처럼 써버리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 금식을 표현하는 투약의 약어는 바로 전에도 표현 드렸죠. 자, PO는 입을 경로로라면 금식은 입을 경로로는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PO에다 앞에 nothing을 붙입니다. 그래서 NPO입니다. NPO, nothing by mouth, nothing per oral, 입으로는 아무것도 안 돼요 라는 NPO입니다. 문제로 잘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가볼게요. 투약 약어로서 오른쪽 눈, 왼쪽 눈, 양쪽 눈, 눈에 대한 것도 지금까지 여러 번 거론이 됐었습니다. 자, oculus 그래서 O가 들어가는데 dexter 오른쪽 그러니까 OD입니다. 그 다음에 눈, oculus, 근데 왼쪽 sinister 그래서 OS입니다.
예. 그 다음에 자, 양쪽 눈 그랬어요. 양쪽 눈 그러면은요, O에다가 uterque 그래서 U가 들어갑니다. 뭐 unit라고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OD, OS, OU라는 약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투약의 약어들 정도는 알아둬야 되는, 물론 많이 있지만 요 정도는 알아두시라고 부탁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요. 식전은 AC, 식후는 PC, 취침시는 HS, 1일 2회는 BID, 1일 3회는 TID, 1일 4회는 QID. 그렇고요. 그 다음에 각각 간격, 각각 몇 시간, 그러면 every라는 말이 들어가면서 QQQ가 들어갑니다. 시간 간격이죠. 그러니까 H가 들어갔어요. 근데 4시간 그러면 Q4, 6시간 그러면 Q8, 8시간 간격 그러면 QH. 특히 중요하게 보는 거예요. 유효 혈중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야 되는 항암제나 항생제의 경우에는 정시간격 투약을 꼭 해야 된다는 것도 꼭 알아두시기 부탁드립니다. PRN은 필요시마다라는 의미고요. 지금 즉시 한 번만 이라는 단서가 들어가죠. 이건 stat. 그리고 각각의 경구투약과 비경구투약의 약어들 알아두시기 부탁드리고요. NPO도 문제 잘 나옵니다. 눈도 의외로 문제로 잘 나오고 있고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투약 약어들에 대해서 그리고 투약의 원칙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어떤 문제라도 잘 풀어내기 위해서는 꼭 드리고 있는 꿀팁은 외우고 기억해 두시기 부탁드립니다. 제 강의가 여러분 공부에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